먼저 해외 인재 인력 관련해 한동훈 법무부 장관의 법안 설명이 있겠습니다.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법무부 장관 한동훈입니다. 국민의힘 의원님들을 모시고 대한민국의 미래를 대비하는 정책을 논의할 수 있어서 참 좋습니다. 작년 저희 정부가 출범한 직후부터 국민과 전문가들의 의견을 폭넓게 들으면서 국가 백년 대계로서의 이민 정책 관리를 체계적으로 전담할 조직인 출입국 이민관리청 신설을 추진해 왔습니다. 피피티를 준비해 왔는데요. 뭐 제가 급하게 준비하느냐고 좀 조적합니다만 설명 어, 드릴 때 편하, 편의를 위해서 좀 만들어 봤습니다. 인구 제왕은 이미 정해진 미래입니다. 지금 우리가 직면한 인구의 감소는 단기간에 추-, 추세를 바꾸기가 어려워 이미 정해진 미래고 그 영향은 우리 예측 범위와 준비를 넘어서는 재앙 수준이 될 겁니다. 영 점 칠 명, 이민 정책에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이라도 이제는 이 숫자에는 익숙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들 알고 계신 것처럼 이 영 점 칠 명이라는 숫자는 올해 삼 분기의 합산 출산율입니다. 두 명이 영 점 칠 명을, 어, 출산한다는 얘기죠. 지난해 삼 분기의 합계 출산율이던 영 점 팔 명보다 영 점 일 명이 더 줄었습니다. 연말로 갈수록 출생아 수가 적어지는 것을 감안한다면 올해 사 분기에는 역사상 유례없이 영 점 육 명대의 합계 출산율이 예상된다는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사실 이 숫자만 봤을 때 이게 의미하는 바가 뭔지 잘 와닿지 않을 수 있는데요. 인구의 현상 유지를 위해서는 이 점 일 명의 합계 출산율이 필요하죠. 그런데 우리는 영 점 칠 명. 이 숫자는 아무 조치가 없다면 인구 위기라는 말로는 부족한 인구의 재앙이 대한민국에 정해진 미래가 될 거라는 걸 의미합니다. 한국의 인구 감소가 흑사병이 창궐한 십사 세기의 중세 유럽을 능가한다 라며 합계 출산율 일 점 팔 명인 북한이 어느 시점에선가 남침할 가능성도 있을 것이라고 경고하는 뉴욕타임스의 십이월 이일자 기사나, 아, 그리고 어제 보도를 보니까 최근에 북한의 김정은 위원장이 합계 출산율 일 점 팔이, 북한, 북한이 그렇다는 거죠. 그게 너무 걱정된다라고 언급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인터넷에서 회자됐던 대한민국 완전히 망했다라며 깜짝 놀라는 어느 외국 석학의 표정은 우리나라 인구 문제가 정상적 상황이 아니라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우리나라의 인구 문제는 그런 추세를 볼 때 단순히 위기를 넘어서서 재앙이라고 해도 과장이 아닌 단계입니다. 장기간 지속된 저출산 현상으로 인해서 이제는 단기간에 그 추세를 바꾸기 어려운 정해진 우리 미래가 됐고 그 결과가 국가의 존립과 직결되는 상황입니다. 만약 이 상황이 우리가 아무런 해결책을 제시하지 않, 않고 계속된다면 대한민국이 어떻게 변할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최근 발간된 국회 예산정책처의 자료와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노동에 투입되는 생산 연령 인구는 이천삼십 년까지 약 이백팔십칠만 명, 이천사십 년까지는 팔백십육만 명이 감소해서 이천이십이 년보다 이십이 점 이 퍼센트가 줄어들고 유소년 인구는 절반 가까이 줄어든다고 합니다. 또한 심각한 고령화로 인해서 생산 연령 인구 백 명이 부양해야 하는 고령 인구를 의미하는 노년 부양비는 이천이십 년에 이십사 점 육 명에서 이천사십 년에 육십 점 오 명으로 이 점 육 배 증가하며 국내 경제 성장률은 영 퍼센트로 하락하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렇게 인구 위기가 예상보다 가속화되면서 우리 사회에 미치는 부정적 영향은 예측하고 준비했던 것보다 훨씬 심각한 상황입니다. 이 인구 재앙에 대처하기 위해서 할 수 있는 근본적인 대책은 출산율의 제고와 이민정책 두 가지입니다. 적어도 현재까지는 이 지구상의 이 두 가지뿐입니다. 만약에, 음, 이 두 가지 외에 더 확실한, 에, 대책이 있으신 분이 여기 계시다면, 어, 그건 축하드릴 일입니다. 세계를 구하신 거니까요. 어, 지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위기의 현상은 분명하지만 뭘 해결해야 되는지는 사실 굉장히 단순한 문제입니다. 그중에서 우선 거부감 없이 검토되고 있는 방안은 아무래도 출산율을 제고하는 정책일 겁니다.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우리 국민의 출산율을 높이기 위해서 우리 정부와 국회가 최선을 다해야 한다는 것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지금보다 더 노력해야 하고 정부도 그렇고 국회도 그럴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걸 포기하자는 얘기가 전혀 아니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나 이런 출산율 제고 정책만으로는 이 정해진 재앙의 미래를 바꾸기에는 시간적, 규모적 한계가 명백히 존재합니다. 이것만으로 해결이 불가능하다는 것을 이제는 인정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한번 같이 생각해 보시죠. 기적과 같은 일이 일어나서 내년에 출산율이 지금보다 두 배나 세 배로 갑자기 올랐다고 가정해 보면 그렇게 태어난 아이들이 최소 십오 년이 지나야 생산 연령대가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대학 진학률과 군대 등으로 인해서 사회 진출의 연령이 높아지는 추세인 점 감안하면 실제로는 이십오 년 이상 이후에야 생산 연령 인구로서, 어, 역할을 하게 될 겁니다. 다시 말해서 그 친구들이 열다섯 살이 될 이천사십 년까지 생산 연령 인구가 팔백만 명이 줄어드는 것은 변하지가 않는 겁니다. 이 문제는 출산율을 아무리 지금 드라마틱하게 올린다고 하더라도 피할 수 없는 정해진 미래인 겁니다. 또한 규모적으로도 한계가 있는데요. 합계 출산율이 지금보다 두 배가량 증가한 일 점 삼으로 증가한다고 하더라도 일 년간 태어나는 출산, 출생아 수는 이십팔만 명 정도에 그칠 겁니다. 왜냐하면 합계 출산율의 분모에 해당하는 십오 세에서 사십구 세 인구수가 이미 많이 줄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합계 출산율이 늘어나더라도 출생아 수가 늘어나는 데는 한계가 있습니다. 게다가 이천사십 년까지 매년 육십에서 팔십만 명이 고령 인구로 전환되기 때문에 아무리 합계 출산율을 높이더라도 인구 구조를 변화시키는 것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따라서 출산율을 높이기 위한 정책도 반드시 필요하지만 그것만으로 우리가 당면한 인구 재앙을 대비하는 데 부족하기 때문에 보완책이 필요합니다. 이 상황을 국민들께서도 이해하고 계시거나 이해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인구 재앙이라는 이 정해진 미래의 충격을 완화할 수 있는 두 번째 방법이자 남은 한 가지 방법은 결국 이민정책의 활용입니다. 먼저 저희가 말하는 이민정책에 대해서 오해를 하실 분도 계실 것 같은데요. 우리가 현재 추진하려는 이민정책은 외국인에게 바로 영주권이나 국적을 부여한다든지 외국인을 무조건 많이 받아들이자는 것이 전혀 아닙니다. 우리 사회에 꼭 필요한 외국인만을 정부가 정교하게 판단해서 예측 가능성 있게 받아들이고 불법 체류자를 더 강력히 단속해서 내국인의 피해를 막는 등 정부가 정교한 방향성을 가지고 관리하고 통제해서 그립을 더 강하게 잡겠다는 겁니다. 얼마 전까지 대한민국 사회는 이민에 대한 거부감이나 불안감 등으로 이민 정책을 할 거냐 말 거냐 자체를 고민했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당시만 해도 출산율은 줄어들긴 했지만 생산 연령 인구는 지속적으로 증가하는 상황이었기 때문이죠. 그런 상황이라면 이민 정책이 선택이지 필수는 아니었던 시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뭐 나중에 생각해도 될 문제였죠. 하지만 이천십구 년을 정점으로 생산 연령 인구가 급격하게 감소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되면서 지금 이민정책은 더 이상 선택의 문제는 아니게 됐습니다. 농어촌 등의 지방을 지역구로 두신 의원님들께서 더 잘 알고 계시겠습니다만 전국의 정책 현장을 둘러보면 현장의 목소리는 절박합니다. 언론도 학계도 경제산업계도 지금 단계에서 외국의 인력 유입을 통한 성장 동력 유지가 불가피하다는 점을 계속해서 강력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진영에 따라 갈리는, 갈리는 문제도 아닌 것 같습니다. 이민 정책을 할 거냐 말 거냐의 문제를 고민할 단계는 저는 지났다고 생각합니다. 안 하면 인구 재앙으로 인한 국가 소멸의 운명, 운명을 피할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이제는 그러니까 어차피 할 바에는 어떻게 체계적으로 잘 할 것인지를 고민해야 하는 단계인 겁니다. 저희는 어차피 해야 할 일이니, 좋든 싫든 해야 될 일이니 더 잘할 수 있도록 이십사 시간 동안 그 생각만 하면서 고민하고 대비하는 전담 기구를 만들자는 겁니다. 출입국 이민관리청은 관리의 도구입니다. 전담 조직을 신설한다는 것이 인구가 줄어든 만큼의 아무나 받아들이자, 난민이나 불법 체류자 등 선별되지 않은 이민을, 이민을 무분별하게 허용하자는 얘기가 절대 아닙니다. 그건 국민이 바라시지 않죠. 이 조직은 철저하게 국익과 국민의 의사를 반영하기 위한 조직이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오히려 출입국 이민관리청은 체계적인 유입 관리와 통제를 더 잘하기 위한 도구로서의 역할을 하겠다는 겁니다. 이 그림을 보시면요. 현재 외국인 관련한 지금까지의 정책 체계는 외국인의 정책이 여러 부처에 나누어, 나뉘어서 개별 부처의 관점에서 개별 부처의 입장과 관점에 맞는 정책 중심으로 제각각 이루어져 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외국인 유입에 따른 영향을 정교하게 분석하고 전국적인 외국인 분포라든지 오 년, 십 년 뒤에 인구 구조상 어느 지역에서 어떤 편중이 있을 것인지 그런 문제에 대해서 이런 건 굉장히 어려운 질문이잖아요. 이런 진짜 어려운 질문에는 책임 있게 답할 수 있는 기관이 없었습니다. 이 기관에 물어보면 저 기관의 소관이라고 할 거고 저 기관에 물어보면 아마 다른, 자기 소관이 아니라고 해왔던 것이 지금까지 상황입니다. 결국 모두의 문제가 되면 어, 누구의 문제도 아닌 게 되지 않습니까? 지금까지의 외국인 이민 정책이 그래 왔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법무부는 출입국과 비지, 비자를 담당했고요. 고용부는 외국인의 노동을 담당하고요. 여가부는 다문화 가족을 담당합니다. 그 밖에도 각 부처가 십여 개의 부처에 걸쳐서 각각의 외국인 정책을 각각 하고 있습니다. 각기 각자 입장과 관점을 담당해왔고 그러다 보니 정작 불편하고 중요한 거시적 질문에는 누구도 책임지고 답하지 않아도 되는 구조가 됐던 겁니다. 하지만 이민정책은 장기적으로 대한민국의 인구 구성을 변화시키고 예측하기 어려운 문제를 야기할 수 있는 만큼 반드시 국가적으로 통제되고 이민으로 발생할 수 있는 어려운 질문을 예상하고 답할 수 있는 체계를 갖춘 상태에서 운용돼야 합니다. 이런 관점에서 이민정책을 짊어, 책임지고 짊어질 컨트롤 타워를 만든다는 것은 이제 이십사 시간 이 문제에 대해서 고민하고 문제가 발생하면 비판받고 그 질문에 대해서 질문을 받고 해결책을 제시해야 하는 전담기관이 생기는 겁니다.
저 한번 화면을 봐주시면요. 이민청이라는 이름으로 한번 언론 검색을 한번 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민 정책의 컨트롤 타워가 필요하다는 것은 비단 저희나 법무부나 정부만의 생각이 아닙니다. 이미 대다수의 언론의 사설과 칼럼, 물론 학계에서도 포럼 등을 통해서 이민청은 필요하다라는 의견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 이민청을 통해서 어떤 방식의 이민정책을 구현할지에 대해서는 생각이 다를 수 있어도 이 기구 자체가 필요하다는 것에 대해서는 필요 없다라고 하는 의견을 오히려 찾아보기 어려운 것 같습니다. 이민청 신설을, 신설이 필요한지를 묻는 여론조사에서는 삼분의 이에 해당하는 국민들께서 필요하다는 답을 주셨습니다. 즉 우리나라에서도 이제는 이 조직이 필요하다는 데는 어느 정도 공감대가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사실 외국의 사례랑 비교해보면 우리나라 많이 늦었습니다. 어, 대부분의 선진국은 오래, 오래전부터 이민정책을 인구 문제의 어떤 해법으로 활용해 왔고요. 그 과정에서 이 고민을 전담하는 조직을 이미 설치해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 그림 보는 것처럼요. 그런데 보시는 것 중에 특이한 점은 미국이나 유럽 같은 서구 선진국뿐 아니라 최근에 우리처럼 이주와 이민에 대해서 거부감이 있는 특유의 문화를 가진 동아시아권의 일본, 중국, 대만도 전담 조직을 이미 두고 있습니다. 특히 그동안에 심각한 저출산 고령화에도 불구하고 외국인 유입에 폐쇄적이었던 일본도 이천십구 년 전담 조직인 출입국 재류관리청을 신설하고 외국인으로부터 선택받는 나라로 변모하기 위해서 혁신적으로 제도를 개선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에는 제조업, 외식, 외식업, 숙박업 등에 종사하는 외국인이 영주권까지도 취득할 수 있도록 이민 문호를, 낮, 문호를 낮추기도 했습니다. 저희는 여기에는 이견이 있습니다만 일본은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저희보다 절실하게 문호를 푸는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는 건 맞습니다. 게다가 이제는 한정된 외국의 우수 인재와 숙련 인력을 두고 중국, 대만, 일본과 치열한 경쟁을 해야 되는 시대가 분명 도래한 상황입니다. 외국에 비해서 우리가 분명히 많이 늦었는데요. 저는 그게 단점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외국이 대부분 실패했거든요. 대부분 실패했지만 그 실패 사례를 저희가 교훈 삼아서 부작용을 최소화할 수 있는 장점이 있기 때문입니다. 많은 분들이 지금 프랑스나 독일이나 이런 유럽이 겪고 있는 이민의 어떤 부작용에 대해서 우려를 하시지 않습니까? 이민관리청 같은 컨트롤 타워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각국은 역사적 배경과 지리적 환경이 달라서요. 유럽은 많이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외국의 이민정책 사례를 우리나라와 단순 비교하는 것에서는 좀 조심해야 합니다. 그렇지만 참고해야 될 점이 많이 있죠. 특히 차이점이 큰데요. 유럽은 제국주의 시절에 식민지를 운영했던 원죄로 인해서 칠십 년대에 식민지 국민들을 오는 대로 모두 받았던 그런 역사적 상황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긴 육로 국경과 파도가 작은 지중해 등 국경 관리가 사실상 대단히 어려운 지리적 환경을 갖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불법 입국이나 난민 등의 국가가 선별할 수 없는 외국인이 대량으로 유입되어 온 역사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유입된 외국인들이 첫 번째 세대는 괜찮았는데 두, 이 세대, 삼 세대로 갈수록 갈등이 발생하고 있는 상황인 겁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요, 유럽과 달리 사실상 섬나라입니다. 그리고 식민지를 운영했던 역사적 원죄가 없습니다. 누구를 꼭 받아야 할 만한 어떤 도덕적 의무감이 있는 나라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유럽의 실패 사례를 반복하지 않고 우리가 필요로 하는 인재를 철저히 지금 국민과 국익의 관점에서 선별해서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걸 제대로 하기 위해서 컨트롤 타워를 만들자는 거고요. 어차피 이민정책을 피할 수 없는 이상 국가가 강한 그립을 주고, 쥐고 대한민국 국익과 국민의 이익을 최우선하는 정책을 펴기 위한 도구가 바로 이 출입국 이민관리청입니다. 제가 저기에 붉은 글씨로 표기했듯이 관리의 방점이 있는 겁니다. 출입국 이민 문제는 어차피 지금 상황에서는 안 할 방법은 없습니다. 그렇지만 그걸 제대로 통제하고 관리하자는 점에 저 기구의 방점이 있습니다. 인도주의나 다양한 문화 유입을 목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물론 그런 부수적인 효과가 생겨도 좋겠지만 압도적으로 이 기구의 목적은 대한민국 국민의 현실적인 이익을 목적으로 하는 기구입니다. 그런 관점에서 사회적, 경제적 상황에 따라서 국가가 이민 정책의 그립을 쥐었다 폈다 할 수 있도록 국가의 재량이 폭넓게 인정되는 법무부의 비자 정책을 기반으로, 이 점을 제가 설명드리면요. 다른 정책하고 달리 법무부의 비자 정책은 전 세계적으로 대단히 큰 그 국가의 재량이 인정되는 것이 글로벌 스탠다드입니다. 저희가 미국 입국할 때 보면 출입국을 담당하는 사람 눈치를 보게 되잖아요. 특별히 어떤 이유 없이도 거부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런 차원의 문제이기 때문에 법무부의 출입국 비자 정책을 기반으로 한 이민 정책을 했었을 때 국가가 할 수 있는 재량의 폭이 대단히 큽니다. 비자의 문제는 설명할 필요가 없는 정책이라는 점이 큰 무기인 겁니다. 그런 차원에서 저희가 법무부의 출입국 이민관리청을 두, 두자는 목적을 두는 겁니다. 반대로 노동이라든가 가족의 문제로 가면 이거는 노동 삼권이나 인권의 문제가 되기 때문에 어떤 사람에 대한 어떤 구별이라든가 이런 걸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 면에서 이 비자라는 툴을 이용해야 하고 그런 차원에서 출입국 이민을 같이 붙여놓은 겁니다. 어, 지금 현재 정부가 추진하고 있는 출입국 어, 이민 정책의 큰 틀을 잠시 말씀드리면요. 첫째가 엄정한 불법 체류 단속입니다. 저희는 목표가 앞으로 오 년 내 불법 체류 외국인을 사십이만 명에서 이십만 명으로 줄이는 계획을 추진 중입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외국인을 받자는 것이 불법 체류는 확실하게 잡아서 돌려보내고 합법 체류를 늘리자는 취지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명확한 차이를 두겠다라는 겁니다. 둘째는 우리 사회에 동화되고 국익에 부합하는 외국인에 대해서 계단식 체류자격 승급 제도를 도입했습니다. 그러니까 와서 대한민국 국민과 잘 지내고 한국어를 더 잘하고 대한민국 국익으로, 국민으로부터 평가받은 분이 다음 단계로 승급할 수 있는 인센티브 체제를 만든 겁니다. 구체적으로 단순 노무 이나인 등의 인력으로 입국한 외국인 근로자 중에서 사 년 이상 국내 체류하고, 체류하고 일정 수준의 한국어 능력을 갖추는 등 능력이 검증된 사람이 기업인과 지자체 추천을 받은 경우에, 이렇게 되니까 기업이나, 기업인이나 지자체가 지금, 지금은 어떠냐면 외국인 노동자, 근로자들이 들어오게 되면 들어온 다음에 기업이나 지자체들에 대해서 갑의 위치가 됩니다. 그러니까 조금 더 주는 곳으로 옮겨나갈 수밖에 없는 구조였거든요. 그런데 문제는 저희는 이 추천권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기업이나 지자체가 추천을 해줘야만 다음 단계로 승급할 수 있는 그런 구도를 만든 것이죠. 어, 이렇게 추천을 받은 경우에 국내에 장기간 체류할 수 있는 숙련 기능 인력 이칠사를 어, 취득할 수 있게 되고, 그 후 오, 그러니까 이 승급 단계가 이칠사에서 더 잘하면 다음 영주, 그 거기서 더 잘하면 국적까지도 이어지는 그런 하나의 그 패스를 만든 겁니다. 과거에는 어때 왔냐면 그냥 와서 돌아갈 때까지 일하고 마는 구조였거든요. 이렇게 되면 이렇게 외국인들이 와서 우리나라 국민에게 잘하거나 우리나라 국민과 잘 섞이기 위해서 노력할 만한 인센티브가 없거든요. 그런데 저희는 그, 그 승급 체계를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스템 자체에서 대한민국에 기여할 동기를 유발해서 대한민국에 적합한 분들이 오래 거주할 수 있게 하려는 겁니다. 세 번째로는 과학기술 우수인재에 대해서는 아주 파격적인 특혜를 부여하는 전 정책을 큰 틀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미 음, 각국은 인재 유치 전쟁 중이지 않습니까? 어, 과학기술 인재들에게 거주의 예측 가능성, 그러니까 공부하다가 그냥 쫓겨날 수도 있다, 이게 아니라 확실한, 어, 이 수재들에 대해서는, 어, 충분히 거주 예측 가능성을 주는 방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분명한 거는 이런 출입국 이민관리청을 만들 때 저희가 지금 하고 있는 정책을 무조건 그걸로 해야 된다, 이런 뜻이, 뜻이 아닙니다. 어떤 이민 정책을 할지는 출입국 이민관리청을 운영하면서 결, 국민들 그리고 국회에서 결정하면 될 문제입니다. 이 기구는 도구일 뿐이니까요. 다만 앞으로 미래 정책 방향에 대해서 고민하고 논의하는 도구로서의 역할을 하게 될 것이고, 어, 이런 도구를 지금 단계에 만들자는 데에서 반대하는 연구는 지금까지는 신설 필요성에 대해서만 길게 말씀드렸는데요. 이제부터는 좀 짧게 어떤 체제로 만들 것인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쉽게 말해서 다부처 연합군을 만들겠다는 겁니다. 사실 이민청은 과거에 노무현 정부 이래 이명박 정부, 박근혜 정부에서도 추진했던 적이 있습니다. 근데 다 좌초됐습니다. 근데 그때 좌초된 이유를 보면 각 부처에 나눠진 십여 개의 기능을 다 뺏어서 출입국 이민청에다가 몰아주는 식의 방치, 방향을, 정책을 구상했었거든요.
그런데 그렇게 하다 보면 관련 법을 한 열 개, 열다섯 개 바꿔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기능을 뺏기는 입장에서나 있는 부처나 이해관계자들의 강한 반대를 극복해야 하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저희가 오랫동안 연구해보니까 이민정책이라는 것이 다양한 부처의 내국인을 대상으로 한 고유의 기능들과 직접 관련되어 있기 때문에 그 모든 기능을 하나의 기관에서 가져와서 하는 것이 결코 좋지 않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나아가서 각 부처 고유 기능에서 외국인 관련 기능만 이관하는 경우에 또 다른 중복 비효율을 할 수 있고요. 예를 들어서 여가부의 가족정책 중에 다문화 가족정책을 완전히 이곳으로 뺏어와서 이관한다면 내국인 가족에 관한 지원은 여가부가 맡게 되고 다문화 가족이나 외국인 가족에 대한 정책만 출입국 이민관리청이 담당하게 돼서 사실상 중복적인 비용 투자가 발생, 발생하게 되는 거죠. 노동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유럽에서 독일, 프랑스, 네덜란드 등의 이민정책 담당 장관들이나 청장하고 면담해 보니까 그 나라에서도 전담 조직이 있더라도 기본적인 유관 부처들의 기능은 남겨둔 상태에서 유관 부처와 협업을 하는 형태로 운영돼 오고 있고 하나의 기관에서 전부 다, 다 단독으로 수행하고 있지는 않았었습니다. 저는 그, 저희는 그런 모델에서 독일, 일본 등과 같이 전담 조직을 만들되 각 부처 기능은 그대로 유지한 상태에서 별도 정원 파견을 받아서 컨트롤 타워로서 연합군을 만드는 방식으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 방식의 아주 실무적인 대단히 큰 장점은 법 개정을 여러 번 할 필요 없이 정부 조직법 한 개만 바꾸면 된다는 점입니다. 저는 우리 정부와 국민의힘이 한 가지 공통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미래를 정교하게 대비하는 사람들이고 국가와 국민에 대한 강한 책임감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이민정책은 가장 중요한 우리 미래이기도 하기 때문에 정부와 여당이 국가와 국민에 대한 책임감을 가지고 함께 진지하고 진지하게 고민하고 같이 대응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차원에서 제가 오늘 길게 설명을 올리게 됐습니다. 야당에서도 이민정책 전담 조직의 신설 필요성에 대해서는 충분히 공감하고 계시기 때문에 법안이 통과될 환경은 마련되어 있다고 생각합니다. 출입국 이민관리청, 어, 제가 지금 출입국 이민관리청에 대해서는 다 말씀드렸는데요. 같이 추진할 수 있는 어, 이 방안에 대해서 몇 가지 그냥 제안만 드리고자 합니다. 어, 출입국 이민관리청 신설과 관련해서 외국인 제도에 관해서 저는 이것도 같이 좀 진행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것이요. 외국인의 지방선거 투표권 제도와 관련해서와 난민 제도의 개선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국민들이 이 부분에 대한 걱정이 많으시잖아요. 국민의 관심이 높아서 이미 국회에 계류 중인 아마 권성동 의원님 발의하신 안으로 되어 있는 것으로 아는데요. 공직선거법 개정안 취지와 같이 영주권자의 지방선거 투표권 부여 시에 상호주의를 적용하는 방안과 우리 난민은 어떻게 되어 있냐면 난민 규약에서 보면, 어, 이 국가의 안전보장이나 질서유지나 이런 테러라든가 이런 방지의 목적, 그, 그런 이유로 난민을 받지 않을 수 있게 되어 있거든요. 그런데 희한하게도 우리 난민법은 이게 없습니다. 그러니까 국가 안전보장과 질서유지 또는 공공복리를 해쳤거나 해칠 우려가 있는 난민 신청자에 대한 난민 불인정 사유를 법률로 규정하는 난민 개정안도 함께 추진할 수 있고 이 부분도 저희가 준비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어, 전 국민들의 걱정과 관심에 솔루션을 낼 수 있는 정부인지 솔루션 없이 걱정만 하는, 하는 정부인지를, 어, 중에서 우리 윤석열 정부는 전자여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민정책을 추진하는 것에 대해서 막연한 불안감을 가지고 계시는 국민들도 계실 겁니다. 충분히 이해할 만한 우려라고 생각하고요. 하지만 저희가, 저희는 우리 정부가 당장 어떤 비판을 받거나 욕을 먹더라도 할 일은 한다는 방향성을 갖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십 년 뒤에 지금을 되-, 되돌려 봤을 때 그때 우리가 정말 잘 결정했다고 말할 수 있게 지금 하지 않는다면 십 년 뒤에는 그때 아, 참 잘못됐다라고 후회할 것 같습니다. 출입국 이민관리청의 신설은 국민들께 우리가 처한 인구 재앙의 상황은 대단히 심각하지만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국민에 대한 책임감을 가지고 미래를 대비하고 있으니 안심하시라는 메시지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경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장관님 수고하셨습니다. 어, 혹시 한동훈 장관님의 설명에 질의가 있으신 분 손 들어주시면은 어, 마이크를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워낙 설명을 잘해 주셔가지고 질의가 없으신 것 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다음 순서부터는 비공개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언론인 및 보좌진 여러분의 협조를 부탁드립니다.